숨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호텔과 함께 떠나요. 짙은 파란 하늘과 잔잔한 물결이 어우러진 풍경은 요르단 사해의 매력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물속에서 느낄 수 있는 균형 잡힌 floating 체험을 통해 이 특별한 여행지의 독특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쾌적한 날씨와 푸르른 야자수가 어우러진 풍경은 방문객에게 평화롭고 여유로운 순간을 제공합니다. 이곳은 단순히 수영을 하는 곳이 아닌 편안한 휴식을 즐기기에 최적의 장소입니다. 아름다운 해안선과 맑은 바다를 배경으로 자연의 경이로움을 느낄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곳에서의 하루는 진정한 힐링과 모험의 순간을 선사하며 여행 후에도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경험이 될 것입니다. 크라운 플라자 요르단 데드씨 리조트 앤 스파는 가족여행에 최적화된 5성급 호텔로 아름다운 해변과 다양한 시설이 있어 힐링과 레저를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친절한 서비스와 편리한 위치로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크라운 플라자 요르단 데드씨 리조트 앤 스파는 420개의 다양한 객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가족 여행객을 위한 특별 정책으로 3세에서 11세까지의 어린이는 무료로 숙박할 수 있으며 모든 객실은 쾌적하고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킹 사이즈 침대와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공간이 준비되어 있어 특별한 휴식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 리조트는 데드씨의 아름다운 해변에 위치해 있어 환상적인 경치와 더불어 최고의 숙박시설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편의시설과 오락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손님들이 최고의 휴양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스파와 헬스장 등 다양한 시설을 통해 완벽한 리프레시 시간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크라운 플라자 리조트는 24시간 룸서비스, 안전금고, 무료 와이파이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실내외 수영장, 피트니스 센터, 미용실까지 갖추어진 이곳은 손님들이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이유입니다. 탁월한 고객 서비스와 함께 편리한 교통시설까지 제공되어 완벽한 휴가를 보낼 수 있습니다. 이 리조트는 풍부한 식사 공간을 자랑합니다. 다양한 레스토랑에서 전 세계의 요리를 즐길 수 있으며 커피숍에서는 향긋한 커피와 간단한 스낵을 제공해 특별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BBQ 시설을 이용해 가족 및 친구들과 아늑한 저녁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데드씨 스파 호텔은 사해의 아름다운 경관 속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다양한 시설과 친절한 서비스로 가족과 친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데드씨 스파 호텔은 다양한 객실 옵션을 제공하여 여러분의 취향을 충족시킵니다. 넓고 아늑한 공간은 편안한 숙면을 보장하며 모든 객실에는 현대적인 시설이 갖추어져 있어 여행의 피로를 잊게 만들어줍니다.
바다나 정원의 아름다운 전망을 감상하며 휴식을 취해보세요. 이들은 데드씨 스파 호텔의 매력을 더해주는 요소입니다. 편리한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을 포함해 어린이 무료 숙박 정책까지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 고급스러운 시설과 탁월한 서비스를 통해 완벽한 휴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는 데드씨 스파 호텔에서는 24시간 객실 서비스와 무료 와이파이를 제공하여 편리한 숙박을 보장합니다. 스파, 웰빙센터 등 힐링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자의 피로를 풀어주는데 최적의 환경을 조성합니다. 호텔 안에는 다양한 식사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24시간 룸서비스로 언제든지 편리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맛있는 뷔페와 커피숍, 세련된 레스토랑에서 지역 특선 요리를 포함한 다채로운 메뉴를 만나보세요. 홀리데이 인 리조트 데드씨는 친절한 직원과 뛰어난 시설을 갖춘 5성급 호텔로 사해의 아름다움을 만끽할 수 있는 완벽한 휴양지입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적합하며 다양한 편의시설과 맛있는 식사를 제공하여 만족스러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홀리데이 인 리조트 데드씨는 다양한 객실 유형을 제공하며 각 객실은 편안한 숙면을 위해 설계되어 있습니다. 킹사이즈 침대의 객실부터 패밀리룸까지 모든 방이 사해의 아름다운 경관을 감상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품질 높은 시설에서 여유로운 휴식을 즐겨보세요. 이 5.0 성급 리조트는 사해의 아름다움과 함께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객실 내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 전용 발코니에서 자연을 만끽하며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로 항상 깨끗한 환경에서 편안한 숙박을 누릴 수 있습니다. 리조트 내에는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객들에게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24시간 룸서비스와 피트니스 센터를 통해 언제든지 신선한 음료와 건강한 운동을 즐길 수 있으며 스파와 사우나에서 피로를 풀어보세요. 또한 안전금고와 무료 주차 공간으로 더욱 안심하고 머무를 수 있습니다. 맛있는 다이닝 경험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는 레스토랑에서는 할랄 메뉴와 조식 뷔페를 제공하여 모든 손님들의 입맛에 맞추어 드립니다. 커피숍에서는 아늑하게 음료와 디저트를 즐길 수 있어 특별한 순간을 만끽할 수 있습니다.